나는 기도밖에 한 게 없지요. 아무것도 약도 먹을 것이 없고 했는데 어느 날 자다 깨나니까 항문이 들어간 거예요. 이렇게 앉아보니까 앉을 수가 있어요. 좀 불편해도. 근데 한 이 주 정도 지나니까 이제 눈이 밝아지면서 옆에 아이들을 얼굴을 볼 수가 있고 하더니 기도 차츰차츰해서 이렇게 열렸어요. 이제 뭘 짚고서는 일어설 수가 있겠더라고요. 조금씩 걷는다니까 데리러 왔더라고요. 그래서 재판을 받았으니까 열 번째 감옥에 가야 된다 해서 열 번째 감옥까지 갔지요. 하나님, 여기는 사람들이 말로는 살아서 나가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. 근데 내가 아직 제 걸음도 제대로 못 걷는데 삼 년 후에 살아서 내가 이 문턱을 넘어올 수가 있겠습니까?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채 끝나지도 않는데 주님께서 아주 친근하고 따뜻한 음성으로 말씀하는 거예요. 걱정하지 말아라. 내가 너를 도우리라.